크래프톤과 블루 스튜디오는 펍지, 배틀그라운드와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을 통해 성공한 경험을 바탕으로 다크앤다커 모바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발팀은 중세 로우 판타지 세계관 속에서 던전 extraction RPG의 독특하면서도 몰입감 있는 게임 경험을 모바일 플랫폼에서 구현할 수 있는 가능성을 봤습니다. 이를 통해 신선하고 매력적인 경험을 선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게 저희가 찾고 있는 경험이고요. 이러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우리는 개발 과정에서 꼼꼼하게, 세심하게 여러 가지 개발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개발팀은 플레이를 세심하게 다듬고 다양한 모바일 기기에서 최적화하며 여러 번의 베타 테스트를 통해 얻은 피드백들을 통해서 게임을 testing하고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높은 기준을 충족시키도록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개발팀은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최고의 게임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그 최선이 어떤 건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먼저 다크앤다커 모바일은 경험이 풍부한 개발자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펍지 배틀그라운드를 성공을 통해 우리 개발팀은 게임을 직접 플레이하는 것뿐만 아니라 게임을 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지켜보는 재미, 그 지켜보는 재미가 있는 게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커뮤니티와의 소통, 그리고 매끄러운 게임 플레이, 모바일 환경에서의 자연스럽고 최적화된 플레이, 그리고 깊이 있는 코어 플레이와의 균형을 저희는 배웠고 그 배운 것을 다크앤다커 모바일에 넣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다크앤다커 모바일에서는 이 균형을 맞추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폭넓은 사용자층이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게임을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쉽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이 게임의 코어 게임성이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저희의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이 게임의 핵심인 extraction 장르의 하드코어한 요소, 즉 던전에서 탈출하는 데 실패하면 모든 아이템과 소지품을 잃게 되는 그 하드코어한 부분을 어떻게 보다 캐주얼한 모바일 사용자들에게 맞게 조종을 하지? 라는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거를 지키면서도 이 어려움을 풀어내면서도 게임의 고유한 특성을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복잡한 전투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이 게임을 어떻게 직관적인 터치 컨트롤을 구현해내느냐, 이걸 모바일에서 어떻게 해내느냐, 그리고 다양한 모바일 기기에서 최적화된 경험 플레이를 어떻게 줄 것이냐, 이게 저희가 고민했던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이 모든 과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 네, 만들고 고치고 테스트하고 다시 고치고 피드백을 받고 이런 과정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광범위한 테스트와 최적화를 거쳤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게임을 경험해 보신 후 우리의 이러한 노력이 어떻게 가치가 있었는지 한번 느껴보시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다크앤다커 모바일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다양한 장르가 자연스럽게 융합되어 있다는 점이거든요. Dungeon extraction을 중심으로 battle royale, dungeon crawler, RPG 등 여러 장르가 결합되어 있어서 독특하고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고 그 과정에서 보상을 획득하게 되는데요. 또한 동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커뮤니티 요소와 파티 플레이도 이 게임의 장점입니다. 함께하면 재밌는 게임, 함께하면 재밌는 게임을 보는 재미가 있는 게임, 그 지켜보고 있는 재미가 있는 게임을 저희 다크앤다커 모바일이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흥미로운 요소들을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함께 직접 경험해 볼 수 있길 기대합니다. 이제 다크앤다커 모바일의 어두운 중세 로우 판타지가 무엇인가, 그 세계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폐허가 된 성터에서부터 몬스터가 가득한 동굴까지 이곳이 바로 다크앤다커 모바일의 핵심 배경인 던전입니다. 네, 던전이 중심이 되는 게임이죠. 베타 테스트를 했을 때도 우리 게임을 이해할 때 던전과 하드코어함으로 표현됐던 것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게임에서 여러분은 함정과 몬스터가 가득한 던전을 탐험하게 되는데요. 매번 새로운 도전과 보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주얼 또한 매우 사실적이죠. 이 사실적인 비주얼을 통해서 몰입감을 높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언리얼 엔진 5.22를 사용해서 현실감 있는 던전 속 배경과 다이나믹한 조명, 정교한 캐릭터의 움직임과 모델링을 통해서 플레이어들이 게임의 어두운 분위기에 더욱더 몰입할 수 있도록, 그 몰입을 통해 게임을 더욱 재밌게 경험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횃불의 은은한 빛부터 몬스터의 기이한, 기괴한 절경까지 모든 디테일이 아름답게 살아 숨쉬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몰입도를 높이기 위한 사운드를 빼놓을 수 없죠. 우리의 오디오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던전 속 발소리, 숨소리, 횃불을 드는 소리까지, 금속무기의 충돌음, 그리고 Dark Swarm의 위협적인 소리까지 사실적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걸 통해 더욱더 몰입감 있는 게임을 만들기 위해 저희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다크앤다커 모바일의 게임 플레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크앤다커 모바일의 게임 플레이를 잘 설명하는 키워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 high risk. 네, 베팅 같은 느낌의 high risk. 이 high risk를 통해서 high reward, high return이라고도 하죠. 바로 high risk high return이 이 게임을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던전에서 보물을 챙겨 무사히 나온다면 모든 것을 얻지만 탈출 포탈에 도달하기 전에 사망하게 된다면 모든 걸 잃는 게임. 그걸 위해서 베팅하고 이 여러 가지 전략을 쓰는 그런 게임입니다. 다크앤다커 모바일은 각 던전에 대해 일반, hard, nightmare, hell까지 네 가지의 난이도의 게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무사히 탈출하기 위해서는 전략적인 계획과 그리고 현명한 선택이 중요합니다. 적과 맞서 싸울지 또는 체력과 자원을 아끼면서 탈출 포탈을 찾는 루트를 찾아서 전투를 피하면서 이제 extraction이라는 말처럼 이제 탈출 포탈을 이용해서 탈출할지, 이건 모두 여러분의 몫입니다. 다크앤다커 모바일에서는 각기 다른 능력의 플레이 스타일을 가진 독특한 클래스들이 여러 가지 존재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fighter, cleric, ranger, rogue, wizard, barbarian 등 앞으로 저희가 현재 만들어 놓은 클래스도 많고 앞으로 만들어갈 클래스도 많습니다. 이런 각각의 클래스들은 근접 전투, 원거리 전투, 물리 전투, 그리고 마법 전투 또는 지원 스킬까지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거든요. 각 클래스는 고유의 특성과 스킬을 바탕으로 전략적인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다양한 클래스들을 조합해서 파티 플레이하는 재미도 빼놓을 수 없겠죠. 그리고 반복 플레이를 통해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다양한 variation을 만드는 역할도 이 클래스들이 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클래스를 선택했다면 이제 다양한 던전과 콘텐츠를 직접 플레이해볼 시간입니다. 네, 저희 마을인데요. 커뮤니티 공간으로서 마을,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중세 시대의 그런 마을을 저희가 꾸미고 있는데, 이 전통적인 RPG의 게임을 진행하면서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다양한 스킬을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클래스들이 어우러져서 각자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하고 있죠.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과 같은 이런 어떻게 보면은 가혹한 던전에서 생존하기 위해서는 이용자들은 강력한 무기와 방어구를 획득해서 사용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획득한 아이템을 이용하거나 무기를 이용해서 치열한 PVP 전투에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PVE, 몬스터와의 전투에서 살아남아야 되죠. 그래야 던전 안에서 획득한 모든 물건, 네, 모든 걸 얻는다 또는 모든 걸 잃는다처럼 모든 걸 얻기 위해서 탈출을 해야 됩니다.
네, 다크앤다커 모바일을 설명할 때 제가 가장 많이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 좀 있습니다. 바로 손안에서 즐기는 콘솔 게임. 콘솔 게임 하면 뭐가 생각나죠? 네, 콘솔 게임을 하는 것처럼 이제 저희가 게임을 만들었다는 거는 다이나믹한 게임 경험을 제공하겠다라는 의지의 표명인 것 같습니다. 다크앤다커 모바일이 여러분에게 다이나믹한 그런 플레이 경험을 콘솔 게임처럼 해주고 싶다. 그리고 손안에 있기 때문에 손안에 든 컨트롤로서 그것들을 해내게 만들고 싶다가 저희 목표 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다크앤다커 모바일은 물리 기반 전투를 시스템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시스템은 현실감 있는 움직임과 무기 사용을 구현하고 있고요. 공격과 방어, 회피가 모두 물리적인 현상과 동일하게 일어나도록 해서 유저에게 다이나믹한 그 플레이 경험을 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무기의 무게와 좁은 영역에서의 부딪힘, 그리고 이 작은 공간 내에서 움직임을 효과적으로 해야 되는 것도 전략으로 표현되고요. 이게 지형 지물에 칼날이 부딪히거나 무기가 부딪혔을 때 튕겨나가는 것까지 모바일 게임에서 유례없는 정교한 물리 시스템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급 물리 엔진과 정교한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우리는 전투가 더욱 몰입감 있고 풍부하게 느껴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크앤다커 모바일은 3인칭 시점으로 만들어졌거든요. 3인칭 시점으로 내 손안에 있듯이 플레이를 한다. 이건 바로 모바일 환경에서의 최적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저희 개발팀의 목표는 몰입감 있는 게임을 만드는 것이었어요. 몰입감 있고 매력적인 게임을 만들면서 직관적인 컨트롤이 돼야 되고, 작은 화면에서 약간은 이 공포감도 좀 느끼게 하면서 유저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어떻게 구현하지? 이 작은 화면에서 굉장히 어려운 과제였고요. 앞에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것은 3인칭이라는 해석과 그 다음에 터치 기반의 입력에서 자연스럽게 게임이 진행하도록 최적화하는 것이었습니다. Extraction RPG의 깊이와 복잡성을 유지하는 데도 중점을 두었고요. 이 사이에서의 균형이 저희한테 제일 어려운 과제인 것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모바일 환경에서 특정한 플레이를 선호하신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각자의 스타일에 맞게 컨트롤 인터페이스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거든요. 이동부터 아이템 수집, 시야 조정까지 다양하게 할 수 있고요. 저희 펍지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에서 느껴지는 그 키 커스터마이징처럼 two finger, three finger, four finger까지 이 손가락을 이용한 플레이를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다크앤다커 모바일에서는 혼자서 어두운 던전에 뛰어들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럿이 해야 재밌는 게임이거든요. 그럼 그 여럿이 꼭 사람이어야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AI 용병도 있어서 모바일에 최적화된 파티 플레이를 제공하기도 하고요. 다른 플레이어들과 함께 능동적인 전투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플레이도 지원합니다. 최대 3인까지 파티를 구성해서 던전을 함께 공략할 수 있고요. 각 클래스는 파티에서 고유한 역할을 수행하면서 협동할 수 있는데 기반이 되게 됩니다. 그런 조합이 또 재밌고 보는 게 재밌는 게임이 되겠죠.
또한 다른 플레이어들의 파티들과 경쟁하는 것도 재밌습니다. 이런 랭킹 시스템도 잘 되어 있고 이 다양한 경쟁 속에서 게임이 풍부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다툼을 통해서 얻는 전리품을 얻는 것 또한 짜릿하겠죠. 네, It's time입니다. 네, 지금 이제 다크앤다커 모바일을 직접 시연해 볼 시간입니다. 글로벌 사전 등록이 어제부터 시작됐거든요. 어제부터 시작됐고 지금 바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크래프톤의 다크앤다커 모바일은 지금 현재 모바일 부스에서 방문해서 하실 수도 있고요. 던전을 탐험하면서 보물을 챙겨가는 이제 우리의 핵심 게임성, 그러면서도 extraction의 하드코어를 담고 있으면서도 모바일에 최적화된 이 게임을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크앤다커 모바일의 던전은 매판마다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적응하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죠. 이런 게임성을 만들기 위해서 개발팀도 유저들의 피드백을 받으며 매번 변화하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 여러분, 이 게임을 즐겨주세요. 행운을 빕니다. Easy peasy dungeon squeezy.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